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서 제5장 1절에서 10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은 성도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말은 구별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내셔서 너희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구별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거룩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거룩해져요. 의로워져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 소통하게 되죠. 이 땅의 교회를 통해서 불러내신 성도들 참 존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이 땅에서 신분뿐만 아니라 거룩한 삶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영광과 명예를 드러내는 일, 이것은 저와 여러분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부여된 가장 귀한 사명이기도 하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성도의 본분과 사명을 맡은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이 속한 그 공동체 속에서 잘 드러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런 명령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회중에서 병든 사람들은 뭡니까? 진 밖으로, 진영 밖으로 내쫓으라. 이렇게 구별하라. 진영 밖으로 보내라 라고 하는 명령을 주십니다. 특별히 나병, 그 다음에 유출병, 또 시체로 부정한 사람들 모두 진영 밖으로 이렇게 나가야 했습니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전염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왜 이렇게 이런 그 환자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셨을까요? 한 명이라도 부정한 사람이 있으면요, 진영 전체가 다 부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는 유기적으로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되면 공동체가 흔들리죠.
질병도 그렇습니다만 죄악도 그렇습니다. 죄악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전염성이 굉장합니다. 사람은 물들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정서와 생각과 행동, 의식, 마음이 바뀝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거예요. 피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서 항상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이 땅에서 구별된 삶을 지켜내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삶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죄악을 멀리하는 삶. 그래서 우리가 늘 성경을 보고 경건훈련을 하고 기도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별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원하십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항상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함을 추구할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시죠. 이 땅의 교회 항상 거룩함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세속이 들어오지 못하고 또 세상적인 것들이, 세상의 문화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공동체를 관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하죠. 그런 차원에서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사람에게 지은 죄를 하나님께 지은 죄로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십니다. 그렇게 간주하십니다. 그래서 갚아야 됩니다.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다면 어떻게 갚아야 되냐? 배상해 줘야 됩니다. 배상의 규례는 본래 값에다가 5분의 1을 더해서 갚아줘야 됩니다. 그런데 배상을 받을 사람이 없어요. 그 형제들이 없어요. 그러면 그 배상물을 누구에게 갖다 줘요? 제사장에 갖다 줘요. 그건 제사장의 몫이 되게 했습니다. 진정한 화해와 용서, 이것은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또 회개라고 하는 것도 마음으로나 입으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또 필요하죠. 이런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의 그 처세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야 됩니다. 내가 손해를 봐도 남에게 손해를 끼치면 안 되고요. 내가 조금 힘들어도 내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지워줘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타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희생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앞에서도 우리가 요한복음을 묵상할 때 봤잖아요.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의 계명, 진정으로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주님의 제자다, 이렇게 말씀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의 중심으로 마음으로 이렇게 희생적으로 자신을 이렇게 내어주면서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죠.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에 5분의 1 배상, 어떤 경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사람에게 한 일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는 것, 죄를 범하는 것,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간주하세요. 그래서 배상하도록 하십니다. 배상받을 사람이 없으면 그걸 제사장에 갖다 주도록 한 겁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정말 경건하게, 거룩하게, 또 뭡니까? 그 희생적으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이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복을 주세요. 기회를 주시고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에 응답하여서 오늘 우리도 세상 이웃 또 우리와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진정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